오늘은 그리스도의 성품 두 번째 시간인 순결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 말씀을 볼 때면 이 말씀을 암송할 때 팔복이 쭉 있는데 이 말씀이 참 눈에 들어왔어요. 중학교 때도 들어왔고 또 나중에 이 마태복음 산상수훈을 볼 때도 이 말씀이 눈에 많이 들어왔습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볼 것인가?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볼 것이라는데, 그러면 마음이 청결한 것은 무엇인가? 이런 고민들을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청결하면 무엇이 먼저 떠오릅니까? 구강 청결 뭐 이런 거 생각나시죠? 개인 위생, 예. 청결한 화장실. 예. 그 화장실에 대한 어린 기억들이 있는데, 우리 아시안 게임 올림픽도 치르기 전에는 정말 이렇게 시외버스 터미널 화장실 이런 데가 더러웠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외국 손님을 맞아야 되니까 좀 새롭게 하자면서 화장실과 그리고 또 모든 문화들이 바뀌었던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럼 식당 가면 주방이 좀 더러워 보이는 식당이 있고 깨끗한 식당이 있잖아요. 어떤 데 더 많이 갑니까? 네, 깨끗한 데로 가고 싶죠. 그래서 깨끗한 데는 더 보여드리고 우리 이만큼 깨끗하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반면에 좀 주방이 지저분한 데는 어떻게든지 가려가지고 이렇게 장사하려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청결과 관련해서 좀 인상적인 그런 기사를 본 적이 있는데, 이 어머니를 잃고 나서 우울증과 또 무기력 속에 살아가는 한 청년이 어, 그 주변을 치, 치, 어, 치우지 않는 거예요. 그냥 배달시킨 음식을 그대로 놔두고 싱크대에 쓰레기가 그대로 쌓여 있고 해가지고 그 청년을 그곳에서 좀 건져주기 위해서 사람들이 투입돼 가지고 그 집을 청소하는데 무려 팔 톤의 쓰레기가 나오고 그 청소 비용이 칠백만 원 정도 어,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들 또 저장 강박증 이런 것들 때문에 그 집이 썩어가고 또 그 안에서 사람의 삶이 무너지는 것들을 보았습니다. 이런 청결과 더불어서 또 순결이라는 단어를 생각할 때 우리는 혼전 순결, 또 부부의 정절 이런 것들을 생각하기 마련이지만 이 시대에 순결에 대한 그런 가치들, 논의 자체가 사라지는 그런 시대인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러면 마음이 청결한 것이 무엇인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음이 청결, 청결한 것, 순결한 것에 대해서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위선이 없고 그리고 성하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더하겠느냐라고 하면서 눈이 성할 때 온몸이 밝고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둡다라고 하면서 우리가 보는 것들을 통하여서 우리의 시선을 통하여서 그 몸이 밝아짐과 어두워짐이 나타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마음이 깨끗하다는 것은 성한 것을 말하는 것이고 구김살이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무것도 숨겨진 것이 없이 열려 있다라는 그러한 의미인 것이죠. 다른 단어로 이야기한다면 신실함, 진실함 또는 일편단심이라는 의미와 일맥상통한다고 할 수 있죠. 시편 팔십육 편 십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심으로, 전심으로, 그리고 일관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소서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 거룩함, 성결함, 그리고 순결함, 청결함은 우리의 마음이 나뉘지 않고 분할되지 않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의 마음의 일부는 하나님을 찬양하려고 하고 하나님의 법대로 살려고 하지만 다른 일부분은 우리의 욕심대로 하려는 그런 성향이 우리 가운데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칠 장에 보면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청결하다, 순결하다 할 때 우리의 마음이 분할되지 않고 우리의 중심이 성한 것, 그래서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이것이 바로 청결하고 순결하다는 의미인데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이 청결함, 순결함의 의미는 정화되었다, 그리고 흠이 없다라는 말씀을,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약과 그리고 신약에 있어서 하나님의 성전에 오르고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는 것과 관련해서 이 청결은 무척이나 중요한 단어입니다. 시편 이십사 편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산에 오르고 그리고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여기에 대해서 바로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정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를 아니하는 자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손이 깨끗하고 범죄 가운데 더러움 가운데 들어가지 않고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않고 거짓 맹세를 하지 않는 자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며 하나님의 거룩한 곳에 이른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요한계시록에 보면 무엇이든지 속된 것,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말하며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에 보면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이 복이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그 뒤에 개들과 점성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을 좋아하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라고 말하는 것이죠. 부정하고 불결하고 더러운 흔적을 가진 모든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그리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 성전 가운데 거할 수 없음을 구약과 신약이 동일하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분할되지 않는 것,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정화되고 흠이 없는 상태에 이르는 것, 바로 그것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 하나님이 계신 그곳에 들어갈 수 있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마음이 깨끗한 것은 아무런 거짓과 죄를 찾을 수 없는 그 순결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또 마음이 깨끗한 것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가장 으뜸되는 계명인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같은 것이죠. 여러분의 삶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모든 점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야 하고, 그리고 우리의 삶의 최고의 목적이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거하는 것, 하나님의 그 영광을 바라보는 것, 하나님의 그 존전 가운데 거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 갈망하며 열망하며 우리의 소원하는 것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사람들만이 하나님을 분명하게 볼 수 있다는 것이죠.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에 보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거룩해지지 않고서는, 거룩함에 이르지 않고서는 아무도 주를 볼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을 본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본다는 것과 하나님을 볼 수 있다는 것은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구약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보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모세에게 있었던 일을 통해서 이를 보여줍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보기 원합니다 라고 얘기할 때 나의 얼굴을, 나의 영광을 보지 못한다 라고 하면서 바위 틈 사이에서 하나님의 등만을 볼 수 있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너희는 아버지를 보지 못했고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라고 하시면서 직접 하나님을 볼 수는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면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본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건 나중에 주님의 나라에 임했을 때 영광스러운 주님의 모습을 보는 것을 의미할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영광된 모습을 일부 볼 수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역사의 흐름 속에서 하나님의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믿음의 눈을 가진 자들은 하나님을 안다는 의미에서 하나님을 볼 수 있고, 하나님의 그 가까우심을 느낀다는 의미에서 하나님을 볼 수 있고, 하나님의 임재를 누린다는 측면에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이죠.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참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지만 마치 보이는 것처럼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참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이 땅에서 불완전하기는 하지만 이런 의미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보이지 않는 그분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의미는 우리의 체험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본다는 것이죠. 우리가 지금은 거울을 보는 것처럼 그렇게 희미하게 보지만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 얼굴을 마주 대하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을 본다라는 성경의 말씀이 있는 것이죠. 요한일서 삼 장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그의 참 모습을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보기 위해서는 마음을 깨끗하게 해야 하는 것이죠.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본다고 했는데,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할 수 있을까요? 마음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기독교 역사 속에서 수도사들이 이 세상과 결별하며 살았던 그런 시간들이 있습니다. 내가 만일 이 마음을 깨끗하게 하려고 한다면 내가 다른 일에 마음을 쓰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께만 내 시간을 다 써야 된다라고 하면서 수도사들이 그들의 공간에 들어가서 수도 생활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들이 정말 깨끗해질 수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가 아무리 깨끗해지려고 해도 그들은 결코 깨끗해질 수 없었죠. 오직 정결하게 되는 것은 사람의 노력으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에서도 더러운 일들을 행하며 그들이 저주받을 일들을 행하게 되며 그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심판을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들을 다시금 하나님께서 모으시며 그들을 정결하게 하는 날들이 그들 가운데 이를 것을 말씀하시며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맑은 물로 정결하게 하는 그 정결 예식, 그리고 모든 더러운 것에서 또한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다윗은 시편 오십일 편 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정결해지려고 하고 깨끗하게 하려고 하고 그리고 청결하게 해서 하나님을 보기를 원하지만 결코 우리의 힘으로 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이어지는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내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정결하게 되는 것, 우리가 청결하게 되는 것, 우리가 순결하게 되는 것이 우리의 힘에 달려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는 능력이 하나님의 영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청결함으로 하나님을 보기 원한다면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거하셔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들을 정결케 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끌어 달라고 하나님께 구하며 의지할 때 우리가 청결함 가운데 이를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청결한 마음으로 그리고 깨끗한 마음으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밖에 없는 것이죠. 제가 도입하면 도입부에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한 청년의 그 더러워진 집을 치우는데 팔 톤의 그런 쓰레기들이 나오고 거의 천만 원에 가까운 비용이 들었다라고 하는데 우리의 힘으로 되지 않는 거예요. 그 청년의 힘으로 되지 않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달려들어서 시간과 물질을 써서 그 청년의 그 공간을 깨끗하게 해주고 그를 새롭게 하는 것처럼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 안에 있는 그 모든 더러운 것들을 다 제거하시고 우리를 깨끗게 하셔야만 우리가 청결함을 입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보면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분의 손 안에 우리가 있고 하나님께서 그 일을 우리 가운데 진행해 가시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은 지금, 지금도 그의 은혜 안에서 정결함을 입고 변화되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이루어 가심에 있어서 우리가 손을 놓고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우리가 수동적인 태도로만 그것을 바라봐서는 안 됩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칠 절에 보면 그 뒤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지만 내 영을 너희 가운데 두어서 그 율례를 행하게 하고 또한 너희는 내 율례, 내 규례를 지켜 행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정결케 해주시지만 그냥 하나님께서 다 하실 거야 하면서 우리가 수동적인 태도로만 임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주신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가며 그 율례와 규례를 지켜가며 우리의 영혼을 깨끗하게 만들어 가는 것이죠. 야고보서 사 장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케 하라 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께서 더욱더 가까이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모든 더러운 것들을 정결케 하셔야만 우리의 성결과 정결이 시작되지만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이 일을 시작하시는 하나님과 더불어서 우리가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하며 우리의 손을, 우리의 마음을 성결케 하는 일들을 함께 해 나갈 때 우리 가운데 정결함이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절대적인 의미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깨끗하게 하려고 해도 시궁창과 같은 우리의 중심을 깨끗하게 할 수 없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 가운데 일하시기 시작하실 때 그 하나님과 더불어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들을 내어놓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 거룩함들을 지켜가고 우리 가운데 그신 주신 그 청결함과 순결함들을 지켜가는 것. 하지만 이것으로 충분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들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 가운데 꼭 필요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보시기 원하십니까? 하나님을 보시기 원하시나요? 하나님을 보시는 것, 이것이 우리의 목표와 우리의 소망과 또 우리의 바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보게 될 때 그 영광 가운데 우리가 압도되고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맞추고 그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가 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가 순결하신 것처럼 우리 자신을 순결하게 하며 거룩하신 주님을 우리의 중심 가운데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시간들이 많지 아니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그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임하실 때, 우리가 그 영광스러운 왕을 알현하게 될 때 우리가 더럽고 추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모습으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맞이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거룩함과 성결함을 시작하신 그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과 함께 청결함으로 순결함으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서 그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맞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순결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순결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우리의 힘으로 안 되지만 하나님께서 시작하시고 우리가 그와 함께 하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청결하게 하시며 우리를 순결하게 하시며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바라보며 올 한 해 우리의 중심을 순결하게 하고 청결하게 하고 하나님께서 청결하게 하신 것들을 힘써 지켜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주의 말씀 앞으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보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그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모습을 볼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지만 주님, 우리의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거룩하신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의 영으로 함께 하실 때 이 일들이 시작되고 이 일들이 진행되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안에 청결함과 순결함의 역사를 시작하실 때에 그 가운데 함께하며 우리 가운데 더러운 것들이 자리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순결함들을 지켜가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순결하심을 따라 거룩하신 주님의 그 모습을 따라 거룩함에 이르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바라보며 그것을 위하여서 애쓰고 수고하며 힘껏 노력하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며 우리를 그 영광스러움과 거룩함 가운데 이르게 하시사 주의 영광 가운데 살아가게 하실 줄을 믿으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